안녕하십니까, 백종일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태까지 쭉 검토했던 내용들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한 방법으로 구체적으로 창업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라서요. 창업 절차는 실질적으로 진행할 때는 이를테면 공장을 설립한다든가 하는 문제는 보다 구체적인 내용이 상당 부분 보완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창업을 하려면 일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창업을 결심하는 것. 창업 말고 은퇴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재취업도 있으니까요. 다양한 분야의 연령에 따라서. 하지만 창업을 결심했다면 결심하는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창업자로서 적성이 맞는지, 나의 성격과 맞는 업종과 시장은 무엇인지를 한번 검토해보라고 전 시간에 말씀드렸고, K스타트업에 있는 창업자 역량 키트를 활용해보라고 권고드렸습니다. 요 단계가 끝나고 나면 이제 아이템을 찾아야겠죠. 근데 이 아이템은, 창업 아이템은 결국은 이 아이템을 제공하거나 판매할 수 있는 업종과 직접 관련이 있으므로 업종과 같이 검토가 될 것이고요. 이 아이템과 업종에 따라서는 창업을 하는 방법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정 아이템은 내가 노하우를, 예를 들면 음식을 한다고 치면 음식을 내가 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음식점을 오픈할 수 없느냐? 그건 아니죠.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통해서 교육을 받은 셰프를 둘 수도 있고 직접 교육을 배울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를 검토하게 되는 그런 창업 방법을 검토하게 된 후에 최종적으로 그래, 이 아이템이야 라고 아이템을 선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아이템을 선정했다고 해서 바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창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템을 선정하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아있죠. 가장 중요한 단계는 무엇입니까? 네, 이 아이템을 가지고 내가 입점하고자 하는 곳, 내가 입지하고자 하는 곳, 또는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시장에 경쟁자가 누구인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에 판매하고 있고 또 어느 정도 분량을 판매하고 있으며, 또 이 경쟁자는요, 직접 경쟁자뿐만 아니라 보완재나 대체재도 같이 봐야 돼요. 보완재는 뭐냐면 설탕을 판매할 때, 커피를 판매할 때 설탕이 보완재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처럼 특정 제품을 판매가 잘 이루어진다면 특정 제품도 같이 제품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에 있는 제품들을 말할 수 있겠죠. 대체재는 이를테면 돼지고기와 소고기 같은 것처럼 소고기가 폭등하면 돼지고기로 고기에 대한 욕구를, 고기에 대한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잖아요. 이런 게 대체재겠죠. 이를테면 국수집을 연다면 파스타집이 대체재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고, 다양하게 경쟁 상황에 대해서 직접 경쟁자뿐만 아니고 대체재나 보완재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조사를 마칩니다. 그 다음에는 만약에 소상공인이 한다면 입지를 해야 되니까요. 결국은 가게를 어디다 낼 건지를 결정을 해야겠죠. 가게를 어디다 낼지 결정을 할 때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물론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고 인기가 많은 곳은 인기가 많은 만큼 임차료도 비싸고 보증금도 비싸겠죠. 따라서 내가 갖고 있는 자금 수지와 함께 검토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입점과 자금을 검토할 때는 내가 창업하고자 하는 규모가 결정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규모가 결정되고 나면 이제는 사업 계획을 크게 한번 수립해 보는 겁니다. 누가 언제 무엇을 어느 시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프로세스에 따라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특정 업종에 따라서 예를 들면 음식점이면 우리가 이제 영업신고도 해야 되잖아요. 특정 업종에 따라서는 뭔가 인허가를 취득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예컨대 아주 특별한 제품을 주류를 판매한다. 그럼 주류 판매에 대한 허가를 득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처럼 인허가 사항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그리고 나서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를 등록하죠. 예전과 달리 지금은 뭐 돈을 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 경우에는 등록이 아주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이 마쳤으면 이제 공사를 준비하게 되죠. 물론 순서가 공사 먼저 하고 나서 창업한 이후에 공사 때 든 경비를 다시 경비 처리하거나 부가세로 환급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끝난 것이 아니고요. 개업을 준비하는 단계, 가게를 알리고 손발을 맞춰보고 아니면 회사를 가상으로 돌려보고 하는 단계도 반드시 필요하죠. 그 다음에 사업 개시를 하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이 자영업자를 전제로 했을 때 세부적으로 창업을 하는 절차입니다. 크게 보면 준비하는 단계, 그리고 입지와 상권, 자영업자를 해서 일단 우리가 입점한다고 봤습니다. 입지와 상권을 분석하는 단계, 개업을 준비하는 단계로 봤을 때 창업을 준비할 때는 아이템 검색, 그 다음에 핵심 요소, 시장조사, 자금 준비. 또 상권에 대한 입지를 분석할 때는 상권 분석하고 타당성이 분석된 다음에 점포를 계약하기까지. 동시에 추진돼야 될 것은 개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특정한 상권에 특정한 아이템이 들어간다면 지역 인근에 있는 직원들에 대한 채용 공고를 내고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인허가를 취득하고 사업을 개시하기까지가 동시에 이렇게 진행되게 되어 있죠. 개인 사업자는 보통 세무서에 가서 신고하기도 하지만 요새는 아주 간편하게 홈택스에 들어가서 직접 개인 사업자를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요건을 준비해야 되는 것은 업종을 선택해야 되고요. 또 사업자 등록을 하기 위한 사업장 소재지가 있어야겠죠. 그럼 누구나 다 홈택스를 이용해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기술 사업화를 위한 기술 창업이다 는 약간 프로세스가 다르죠. 기술은 가장 중요한 것은 입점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을 갖고 있는 반면에 기술을 사업할 때는 상당 부분 그 기술이 갖고 있는 경쟁력에 따라서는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점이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기술 자체를 가지고 자금을 유동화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채택하게 되는데요. 기술 창업을 준비할 때는 기술 창업팀을 준비하고 기술을 준비하는 거죠. 공간도 확보하고, 또 사업을 기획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이템 도출하고 사업성을 평가하고 기술 명세서를 작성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작성하고 쭉 나와 있습니다만, 이 전체의 과정이 사실은 사업기획이라는 과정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는 단계라고 한마디로 축약되기도 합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때는 사업 타당성이 있는지, 개발된 기술이 탑재된 제품이나 서비스가 판매될 가능성이 있는지, 수익을 남길 수 있는지 등등을 검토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다 끝나게 되면 이제는 법인을 설립하거나 아니면 개인 창업자의 형태로 사업을 설립하게 되죠. 기술 사업화의 경우에는 제조업을 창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규모가 크게 하는 경우죠. 제조업은 특별하게 창업을 준비하는 절차뿐만 아니고 회사를 법인으로 설립해야 되기 때문에 법인으로 설립하는 절차를 별도로 가지고 있고, 또 공장을 설립해야 되는 문제는 점포를 얻는 문제와 다르기 때문에 공장 설립에 대한 기본적인 공장 설립 등기 과정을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그 절차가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업을 준비해서 공장을 가동하기 위한 절차로 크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준비 절차와 회사 설립 절차, 법인 신고 절차, 그리고 공장을 설립하기 위해서 공장 입지를 선정하고 공장 설립을 승인받는 일련의 과정들, 그리고 이제 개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공장을 돌려보고 인원을 충원하고, 그리고 이제 생산은 누가 할 것이며 관리는 누가 할 것이며 영업은 누가 할 것이며 구상하는 단계로 나눠서 플로우 차트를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 화면을 정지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시고, 더 디테일한 내용은 컨설턴트라든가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인가, 허가, 등록, 신고라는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인가는 제3자의 법률적인 행위를 보충해서 효력을 완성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법인 설립을 인가했다, 사업장 양도를 인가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허가는 뭔가가 금지되어 있는데 행정관서에서 그 금지를 풀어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사업에 따라서는, 아이템에 따라서는 이 허가가 필요한 품목들이 있죠. 등록은 행정관서나 공공관서에 있는 공부에 무엇인가를 기재해서 제3자가 열람 가능하도록 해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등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신고는 어떤 규정이나 법령에 따라서 무엇인가를 행위를 했을 때 이 행위를 반드시 보고해야 되는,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되는 걸 말합니다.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 개시됐을 경우에 영업신고를 해야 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류 판매업이나 이건 면허업종이고요. 담배 소매업은 지정업종이고요. 또 허가업종은 먹는 샘물이라든가 숙박업이라든가 식품 적개업이라든가 각각 다 다르죠. 그래서 업종별로 허가 또는 뭐 인가 또 등록 이런 사항들이 다 다른데 특히 업종별 인허가 사항에 대해서는 많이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이트 중에서는 기업지원 플러스, 영어로 G 알파벳 숫자로 4, 아니 아라비아 숫자로 4, 알파벳으로 B가 쓰이는 G4B라고 검색하시면 G4B 기업 플러스라는 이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사업 내용 일괄 변경이나 시험 인증 실적, 온라인 법인 설립 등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아까 나왔던 곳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업종별 인허가에 대한 안내를 직접적으로 전화나 문의를 통해서 보다 정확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 비교적 짧게 그리고 간단하게 창업을 하기 위한 프로세스와 절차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중장년이 자영업을 창업할 경우에 고려될 요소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